현대시는 현대에 기대지 않는다. 시를 쓰는 일보다 산문을 쓰는 일이 더 어렵다. 산문을 쓰는 일보다 시를 쓰는 일이 더 어렵다. 시를 쓰고 나면 시는 산문이 되고 산문을 쓰고 나면 산문이 시가 되기도 하는 기이한 요즘이다. 말도 안 된다. 시는 시이고 산문은 산문이 아닌가? 그럼에도 시가 시로 서지 않으려 하고 산문이 산문으로 처리되지 않으려 한다. 밖을 넘보고 경계를 넘어가고 결국에는 무언가 다른 것이 되어버린다. 시인지 산문인지 아니면 뭐가 뭔지 알 수 없는 어떤 것. 그런 글의 체험, 언어로 하는 모험을 해왔다. 대로에서 군중 속에서 골방에서 언어는 위기이고 불가능이고 그 틈 사이로의 무한한 가능이었다. 오랫동안 시, 현대시란 무엇인가에 대한 고민을 했을 것이다. 맙소사, 현대의 고민이라니. 사실은 그렇게 거창한 것이 아니라 다만 좀 더 살아있는 이미지, 살아있는 언어, 생생하고 작동하는 언어를 찾아 움직였다는 말이 적절할 것이다. 내게 현대라는 것은 이렇게 살아있는 것, 즉 언제나 당대였고 당대라는 것은 내가 지금 느낄 수 있는 상태를 의미했고 이상과 김구영이 당대였고 그것은 구축이라기보다는 발생이었고 발생의 현장이었고 영원히 발생하는 어떤 것이었다. 현대란 발생이다. 아름다움의 발생, 추와 미지의 발생, 감정과 이미지의 발생, 파괴의 발생, 리듬의 발생, 미학의 발생, 그러므로 시의 발생이다. 발생의 프로세스로서의 시. 그러나 발생은 언제 발생하는가? 어떻게 가능한가? 발생이란 발생이 멈춘 것을 결여한 듯한 모습으로 나타나는 것은 아닌가? 발생은 일종의 운동인데 이 운동은 은둔에서, 정지라는 명석한 은둔에서 발원하는 것이 아닌가 말이다. 그리하여 발생은 발생하지 않는 장소를 염탐하고 가로지름으로써 시발된다. 그것은 레디메이드를 포위하고 질투하고 넘쳐 흐름으로써 불필요한 동요를 이동시키는 것이다. 무분별한 이동이 확산된다. 발생은 발생이 일어나지 않을 것으로 보이는 사물, 장소, 언어에서 그 물을 전유하려 한다. 물을 풀어버리는 것이다. 물을 철회함으로써 물을 지속적으로 무로 되돌리는 것. 발생은 발생하지 않는 것의 발치에 기꺼이 서려는 것이다.
현대시는 그리하여 어느 곳에나 있다. 무엇이 되었든 발생과 함께라면, 발생이 발생 불가능과 함께하는 곳이라면 현대시는 존재한다. 숨을 멈춘 곳에 기계들과 인형들, 풀 깎는 기계, 구획된 노선과 일정한 간격으로 달리는 고속버스, 닫혀버린 창들과 그 안에 익명의 사람들에게, 그들이 들고 있는 스마트폰에서 방금 삭제된 앱에 현대시는 있다. 없다고 생각하는 곳에 현대시가 있다. 누군가 허공에서 빈 손뼉을 치고 있다. 두 손이 닿기 전에 멎어버린 곳에 현대시가 있다. 시가 더 이상 존재하지 않는 것이 아니라 그토록 많은 현대시가 있다고 보아야 한다. 시가 텅 빈 방사임을 알아차렸다는 듯이 무차별하게 보이는 발사를 무의미하게 진행할 뿐이라는 듯이 죽은 자까지도 두서없이 무덤에서 나와 무의미의 대열에 합류하고 있다. 전 방향으로의 무차별 난사, 그것이 지금의 현대시다. 현대시가 어렵다고 느껴진다면 바로 현대시의 각도가 최대화되어 있기 때문일 것이다. 그것은 앞으로 나아가려 하고 갔던 곳으로 돌아가려 한다. 몇 개의 길에 걸쳐 있으려 하고 그것들을 건너뛰려 한다. 떠 있으려 하고 붙어 있으려 한다. 함께 혹은 홀로 있으려 한다. 현대시는 이 모든 것을 동시에 한다. 불필요한 짓을 한다. 무의와 다를 바 없는 유의이다. 현대시는 이제 부정과 파괴로만 존재하지 않는다. 아방가르드, 전위만 현대시가 아니다. 그러한 수고에서부터 그 수고가 촌스러워 보이는 지점으로까지 현대시는 넓게 펼쳐져 있다. 현대시는 특정한 영역의 것을 지칭하는 것이 아니라 특정에 국한되지 않은 작금의 경향을 일컫는 것이라고 보아야 한다. 영역이 없는 영역 그 자체이다. 의식과 기억과 감각의 세팅에 있어 지금 현대시는 현대에 기대는 것조차 하지 않는다. 그것은 이미 현대를 넘어서 있다. 무엇을 쓸 것인가? 무엇을 쓰고 있는가? 어떻게 볼품 없어지는가? 새롭게 무력한가? 현대에는 많은 것이 다채롭게 보잘것없는데 이 보잘것없음의 특권을 현대시는 어떻게 다채롭게 누리고 있는가? 내가 무슨 짓을 하든 개의치 않고 글들은 스스로 현대시의 드넓은 극미의 운명을 향해 나아가고 있다. 이에 대해 생각이라는 게 잘 되지 않는다. 그런데 한편 생각이 잘 되지 않을 때가 가장 잘 알고 있는 때 같기도 하니 도대체 무슨 환유가 이러한가.
은유 없는 세계, 은유 없는 시. 국내에 번역된 프랑시스 퐁주의 사물에 대한 고정관념이나 일요일 또는 예술가는 오랫동안 꾸준한 반향을 일으킨 시집들이다. 이에 자극받아 다양하게 변형된 사물현상적인 시나 산문시가 출현하기도 했다. 무엇보다 릴케의 사물시와는 다른 종류의 유물론적 관점을 맛보게 했다는 점에 퐁주시의 위의가 있다. 그의 시도가 다분히 상상된 사물주의라는 혐의를 벗지는 못한다 해도 그럼에도 그의 유물론이 사물 세계로의 잠입을 이루었다는 데에는 이의가 없다. 그는 어떻게 이것을 감행할 수 있었을까? 오랜 형이상학적인 전통을 끝장내고 인간의 자리를 벗어나 사물의 자리로 옮겨갈 수 있었을까? 사물의 편을 드는 것은 말처럼 쉬운 일이 아니었을 텐데 그렇게 하고 싶다는 마음만으로 할 수 있는 것도 분명 아닐 텐데 말이다. 이것은 차라리 어떤 구체적인 실천이다. 물론 그의 시작의 비밀이기도 하겠다. 나무 줄기가 있어 그것이 모든 것을 떠맡으리라고 생각하지. 나무들은 서로 숨고 뒤섞이려고 노력한다네. 나무들은 모든 것을 말하고 다양한 말에 의해 세계를 완전히 뒤덮을 수 있다고 생각하지. 단지 나무라는 말밖에는 말하지 않으면서도 그토록 신기한 꽃들을 피워냈다고 흥겨워했을 때도 나무는 나무에서 다시 떠나가려는 새들을 붙들어 둘 수는 없어. 언제나 동일한 잎, 언제나 동일한 양식의 펼침, 그리고 동일한 한계, 언제나 대칭적으로 매달려 있는 대칭적 잎사귀들, 여전히 하나의 잎사귀를 펼쳐내려고 시도하지. 동일한 것일 뿐인데 다시 다른 잎사귀 하나를, 그러나 동일한 것을. 계절의 순환, 사물에 대한 고정관념. 이것이 흔히 우리가 생각하는 시와 좀 다르고 시같지 않게 여겨지는 것은 단지 산문적 행태를 지니고 있기 때문이 아니다. 가시적 리듬은 아니더라도 리듬의 혼령이 작품에는 들어있다. 파악할 수는 없지만 감지할 수 있는 종류의 호흡이 살아있는 것이다. 그러므로 이 작품을 보통의 시 같지 않게 느껴지게 하는 것은 리듬이나 형식의 문제가 아니다. 단적으로 말해 은유 때문이다. 이 시에는 전형적인 은유가 없다. 주지하다시피 클리언스 브룩스가 시를 특별한 종류의 말하기라고 했을 때 그는 두 가지 근거를 들고 있다. 바로 리듬과 은유다. 시는 리듬과 은유에 의해 비로소 가능해진다. 여타의 무엇과도 비교할 수 없는 특별한 말하기가 된다.
그가 설명하는 리듬도 포괄적인 것이지만 은유 역시 단지 수사에 그치는 것은 아니다. 은유적 사유, 시선, 표현이 두루 고려된다. 그리하여 은유는 말하는 방법일 뿐만 아니라 말해진 내용도 대표하기에 이른다. 브룩스에 의하면 은유에 의해 시는 정보를 넘어서는 무언가가 포함되어 있다고 여겨지는 것이다. 그 무언가를 위해 사물세계는 재편된다. 인간과 연결되고 의미를 부여받는다. 퐁주는 이러한 전형적인 은유를 잘 쓰지 않는다. 의식적으로 쓰지 않으려 한다고 할 수 있다. 나무들은 서로 숨고 뒤섞이려고 노력한다네. 혹은 언제나 대칭적으로 매달려 있는 대칭적 잎사귀들, 여전히 하나의 잎사귀를 펼쳐내려고 시도하지 라는 진술을 보자. 나무나 나뭇잎들이 어떤 관념적 상태로 정의되지 않는다. 비가시적인 정신의 표상으로 세워지지 않는다. 명사보다는 동사가 선호되고 나무는 나무의 존재론적 운동을 하고 있다. 나무의 세계에 있다. 퐁주의 시는 브룩스가 생각한 시에서 멀어 보인다. 브룩스의 생각뿐 아니라 기성의 시에 잘 들어맞지 않는다. 대개의 경우 은유가 없으면 시는 부적합하거나 미흡한 것으로 여겨지는 까닭이다. 퐁주가 생각한 반휴머니스트라는 것은 결과적으로 일종의 반은유에 가깝다고 할 수 있다. 은유를 멀리함으로써 사물에 대한 인간의 개입을 최소화하게 된 것이다. 이로써 사물은 인간과 연결되지 않고 인간에 동원되지 않고 사물 자체로 존재할 수 있게 된다. 요컨대 은유로부터 도피라는 것은 그동안 시가 누릴 수 있었던 인간적이고 즉각적 권위를 부정하는 것이라 할 수 있다. 은유는 무엇보다 짝을 짓는 것이고 짝짓기의 수혜자는 명백히 관념적인 까닭이다. 은유를 통해 주체는 감정을 방출하고 주체 우위의 방법론을 정초하게 된다. 그러므로 은유를 피한다는 것은 인간 정신의 면면에 가시적으로 결합되어 있는 사물을 해방시키는 것이다. 은유를 버리면 사물이 보조적인 지위에서 벗어나게 된다. 생각해보면 은유라는 것은 시인의 한계를 가리키는 것에 다름 아니다. 시인의 개인적인 상상의 한계, 사유의 한계 말이다. 시인은 은유를 통해 사물과 관념을, 사물과 또 다른 관념화된 사물을, 관념과 관념을 자신의 인식론 내에서 연결한다. 연결하여 맞추어 본다. 은유를 쓴다는 것은 두말할 것 없이 이 사유에 따르는 불가피한 한계를 노정하는 것과 다를 바 없다.
연결은 가장 그럴듯해 보이는 순간조차 세계를 이분화해 접게 된다. 두 항목 사이에 접는 선을 관념적으로 만들어낸다. 세계는 접히고 일그러진다. 시인이 손을 댄 것이다. 누추한 손길이다. 상징은 은유의 심화된 형태이다. 상징은 세계를 낮은 물질 세계와 높은 이념 세계의 수직적 연결로 생각한다. 그것은 사물 위로 높은 이념을 위한 자리를 마련하는 것이며 일종의 관념적 가정이다. 이 관념이 가장 부풀려진 것이 상징주의이다. 상징주의에서 사물은 관념의 표상으로 해석되며 이 까다로운 작업은 가장 권위 있는 정신의 활동이 된다. 상징주의는 인간이 시도할 수 있는 가장 높은 시선을 마련한 것이다. 하지만 유감스럽게도 현대에 들어서 수직적 사고가 사라지면서 상징은 그리고 은유는 외려 고색의 근거로 보이기조차 한다. 은유의 제왕적 지위가 아직도 유지되고 있지만 한편으로 현대의 병렬과 평행, 수평과 확산의 걸림돌로 비치기도 한다. 은유와 상징의 목적적 정향성은 한편의 시 안에서 현대적 풍경에 떠밀려 종종 고립무원의 처지에 몰리곤 하는 것이다. 퐁주를 빌려오지 않더라도 생각해보고 싶은 것이 이것이다. 은유, 다시 말해 비유 없이 세계를 만날 수 있을까? 이 세계는 애초에 은유가 없는 것이니 말이다. 사물세계, 현상세계는 단지 무변광대할 뿐이다. 주기를 두고 반복되는 것처럼 보일 때에도 반복되는 것은 없다. 반복되는 듯한 무는 더 큰 무만큼이나 무한하다. 현상세계는 접혀 있지 않다. 현상의 무를 붙잡고 위치 지우고 한정하는 것은 은유이다. 우리는 은유로 세계의 주름을 만들고 있다. 은유가 많은 시야말로 분명 토굴 같은 시일 것이다. 주름으로 가득한 토굴 말이다. 은유 없이 온전히 시를 쓸 수 있을까? 사물을 태워버리는 자아라는 렌즈 없이 세계를 바라볼 수 있을까? 수직이 아닌 수평적 시선으로 세계의 넓이에 조응할 수 있을까? 마치 미다스 왕의 손처럼 시인이 건드리면 비유가 벙글고 마는 시에서 어떻게 가능할까? 일회적이고 무한한 세계를 일회적 무한으로 맞이하는 일은 시가 어떤 것도 정의하지 않고 연결하지 않고 이 세계를 지나갈 수 있기를 바란다. 사물과 인간을, 사물과 사물을, 인간과 인간을 묶지 않기를 바란다. 짝짓기 하지 않고 의미로 구획하지 않고 관념으로 포획하지 않기를, 은유가 없는 시를 바란다. 아니, 그것이 아니라면 그와 반대로 차라리 불가능한 연결을 할 수 있기를 바란다. 이를테면 수술대 위에서의 우산과 재봉틀의 만남처럼 인간이 할 수 있는 불가능한 연결이어서 결코 은유가 될 수 없는 것 말이다. 이것은 결단코 만남이라 할 수 없는 만남이다. 슬픈 만남이다. 은유 없는 세계의 반증이며 역설이다. 현대시는 이러한 불가능한 만남을 통해 은유를 무력화시키며 인간을 피하고 관념의 조작을 제어한다. 이 세계에서의 적절한 만남이라는 인간의 의지를 배반한다. 이것이 초현실주의의 진정한 자리이다.